멘붕하면 이 게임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멘붕의 멘붕을 위한, 멘붕에 의한 게임, 바로 다크소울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게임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는 유저라면 악랄한 난이도와 수많은 패러디로 인해 보기 싫어도 한 번쯤은 보게 될 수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랭킹콩에서도 몇 번 등장한 적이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신급 컨트롤이 아니고서야 공략 없이 절대 깰 수 없는 높은 난이도와 미로 뺨치는 복잡한 맵 구조로 플레이어에게 멘붕을 주고, 나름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 해도 보스 앞에선 무기가 나뭇가지로 변하며 방어구는 종이 쪼가리로 바뀝니다. 여기서 2차 멘붕을 겪죠. 이것뿐이라면 정말 다행이겠지만 안 그래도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 맵 곳곳엔 온갖 함정들이 플레이어를 죽이기 위해 설치되어 있고 희망이라곤 털끝 하나 보이지 않을 만큼 암울한 스토리로 3차적인 멘붕을 줍니다. 정말 이 게임은 멘붕 게임의 정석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게임 자체가 유저들의 스트레스를 치솟게 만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져요. 게임은 저마다 독특한 컨셉을 내세우며 플레이어들에게 어필을 합니다. 그리고 그 어필은 짜릿한 쾌감과 같이 긍정적인 것들이 대부분이죠. 하지만 반대로 짜증과 스트레스를 받기 위해 하는 게임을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다크소울은 분위기는 암울하더라도 짜릿한 쾌감이 있지만 이 게임은 오직 스트레스와 멘붕 단 두 가지만 존재합니다. 거기다 공격이 명중할 확률이라든지 치명타를 발생시킬 확률이라든지 모든 것이 랜덤으로 돌아가고 이기는 전투가 질 수도 있으며 지는 전투는 무조건 지는 살인적인 난이도로 많은 유저들에게 멘붕을 선사해주죠. 게임의 컨셉 자체가 모험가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정신적으로 서서히 몰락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 희망이라곤 전혀 없으며 소수의 영웅을 키우기 위해선 약한 영웅을 무더기로 던전에 투입시킨 후 귀환한 영웅들이 가지고 온 아이템만 챙기고 해고해버리는 피도 눈물도 없는 파밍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도 던전에 들어간 순간부터는 그냥 어두운 동굴을 지나기만 해도 스트레스를 받고 그 밖에 여러 요인으로 인해 영웅과 함께 플레이어의 스트레스가 점점 올라가는 게임입니다. 물론 이 게임은 세이브를 할 수가 없어 한 번이라도 잘못되면 그대로 망해버리는 것도 한몫했죠. 탄막 게임을 제외하고 단순히 어려운 난이도로 유저들에게 멘붕을 주는 게임은 이 게임이 가장 독보적일 겁니다. 그 게임은 바로 닌자 가이덴. 이 게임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접근성을 가졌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챕터 1을 깨지 못하고 패드를 집어 던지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다크소울 같은 경우는 그래도 플레이어와 캐릭터가 함께 성장할 수는 있지만 닌자 가이덴은 이미 슈퍼 닌자인 캐릭터를 플레이어가 조작해야 합니다. 게임이 워낙 어렵다 보니 다른 게임들처럼 공격을 잘 놓고 빠른 시간 안에 보스를 깨는 것이 잘하는 게 아닌 그냥 안 죽고 버티는 것 자체가 잘하는 것이라고 할 만큼 미친 난이도를 가지고 있죠. 게다가 여기엔 잡몹들조차도 수리검과 콤보 공격, 회피, 잡기 등을 기본적으로 사용한 데다가 AI가 상당히 높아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고 여기저기서 우르르 몰려나오는 몹들을 보고 있으면 그동안 학살해오던 잡몹의 감정이 어떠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난이도 때문에 보스의 방까지 도달하기만 해도 컨트롤을 잘한다고 칭찬을 받을 수 있으며 어찌어찌 보스방에 도달한다고 해도 반격기, 돌격기 등 여러 콤보를 마구마구 써대는 보스 앞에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게임들과 같이 단순히 패턴만 외워서 공략하기만 되는 게임이 아니라 보스가 플레이어에게 대응하기 위해 각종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패턴을 안다고 해도 어려운 편이며 완벽히 공략을 했다 해도 격파하기 어려운 보스들이 있는 만큼 난이도 면에 있어 이 게임이 가장 악명이 높은 편입니다. 육체적인 고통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나아지지만 정신적인 고통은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기 힘들죠. 이번에는 정신적으로 멘붕을 선사하는 게임 스펙옵스 더 라인입니다. 이 게임은 명작이긴 하지만 게임을 즐기기엔 그닥 좋지 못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의 머리를 사정없이 때리는 비극적인 상황과 암울하다 못해 죄책감이 들게 만드는 여러 장면들로 멘붕을 일으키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대부분의 FPS 게임들이 그렇듯이 전쟁이 일어나면 주인공은 자신을 가로막는 적을 무찌르며 앞으로 나아가면 그만이지만 여기서는 그 많은 사람을 죽인 플레이어에게 전쟁이 휩쓸고 간 참혹한 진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은 선택을 원하는 플레이어에게 선택지 하나하나가 전부 절망적인 것을 강요하고 있죠. 플레이어는 게임을 하는 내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도 그게 옳은 일인 줄 알고 계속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이상 설명하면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직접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신적인 멘붕을 주는 게임은 또 있습니다. 게임의 이름조차 마약 이름인 LSD죠. 사실 이건 단순히 게임이라고 하기엔 모호한 게 게임성이라고 불릴 만한 것이 아예 전혀 없습니다. 공식 홍보 문구에서조차 이건 게임이 아닙니다 라고 적혀있을 정도죠. 일단 이 게임은 상당히 기괴하면서도 이상합니다. 목표는 게임 개발자들이 10년 동안 꿈꾼 세계를 365일 동안 돌아다니는 것뿐이지만 일반인은 365일은커녕 100일도 못 채우죠. 처음엔 비교적 평범하게 시작하지만 가면 갈수록 그로테스크하고 소름 돋는 것들이 튀어나오고 기분 나쁜 느낌이 들게 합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다고 하며 심하면 구토 증상까지 호소하는 그야말로 멘붕의 극치를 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오죽하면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게임 1위로 뽑힐 정도겠어요.